창문만 열어놔도 금방 쌓이는 미세먼지, 매일매일 닦아야 하는 힘든 걸레질. 이제 밀지 말고 돌려 돌려, 힘들게 닦지 말고 돌려 돌려. 힘줘 누르지 않아도 강력한 회전력으로 바닥에 강력 밀착. 획기적인 원터치 분리 및 합체 기술과 고정 분림 장치를 장착. 내려주면 핸디형 걸레로 앉아서 쉽게, 올려주면 밀대 걸레로 서서 편하게. 삼 단 연장봉으로 길이 조절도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 오백 밀리리터 생수 이십 병을 가볍게 돌려주는 강력한 모터. 강한 회전력이 자연스럽게 걸레를 눌러 닦아주니까 닦기 힘든 식용유도 돌려주기만 하면 뽀득뽀득. 찐득찐득 양념 소스도 갖다 대면 보세요, 정말 잘 닦이죠? 장애물을 만나도 자유자재로 힘 안 들이고, 세균 많고 물기 많은 욕실바닥 타일벽도 깨끗하게 속 시원하게. 전기선 필요 없는 무선이라 내 차 광택 낼 때도 너무 편하겠죠? 생활용품 전문 브랜드 퀸메이드에서 선보이는 야심작 분리형 무선 물걸레 청소기 돌리고 홈쇼핑 첫 론칭 파격 구성. 본체 분리형 삼 단 연장봉, 다용도 걸레 세 장, 충전기까지. 여기에 유리창 및 가전제품 청소용 엠보싱 패드, 자동차 및 가구 청소용 광택용 패드, 타일 및 욕실 바닥 청소용 하드 패드까지. 걸레만 무려 총 여섯 장을 드리는 파격가 한 달 이만 이천육백육십육 원. 미세먼지 찌든 때 깨끗하게 제거하고 싶다면, 쉽고 편하게 청소하고 싶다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꼭 사용해보세요.